저는 오늘 미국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윤석열이 미친 듯이 지금 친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친 듯이 친미를 하고 있습니다. 미일한 군사공조 이야기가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마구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을 엮어서 미국이 수하로 부리고 싶었는데 그것은 미국이 70년 동안 바라왔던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과 일본을 엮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자존심이 사과하지도 않고 있는 일본에 대해서 만만하게 호락하게 마음을 내주지 않았죠. 그런데 윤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제는 미국이 마음대로 좀비 머슴처럼 윤석열을 부릴 수 있게 되면서 윤석열에게 요구한 것이 민족 얘기하지 말아라. 일본과 손잡아라. 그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은 지금 미친 듯이 일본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마음 놓고 고개 숙이고 마음 놓고 미국의 좀비 노릇 했던 것처럼 일본의 좀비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박상학이 부시하고 껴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8년 사진입니다. 박상학은 적어도 2008년부터 미국의 좀비 머슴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돈을 받아다가 무슨 짓을 합니까? 휴전선 밑에 가서 대북 삐라를 뿌립니다. 대북 삐라를 뿌리면 남북 관계가 긴장되고 고조됩니다. 그 틈을 타서 미국은 무엇을 합니까? 무기를 팔아먹습니다. 박상학은 6월 달에도 휴전선 밑에 가서 삐라를 뿌렸습니다. 7월 달에도 삐라를 뿌릴 예정입니다. 미국이 돈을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윤석열은 지난 1년 동안 미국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얼마치 샀습니까? 얼마치 샀나요? 18조 어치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5년 동안 산 미국 무기 액수의 7배입니다. 그것을 박상학이 미국의 말대로 휴전선 밑에 가서 삐라를 뿌리는 동안 윤석열은 어리석게도 그렇게 미국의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미국이 바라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남북이 계속 갈등하고 계속 원수처럼 지내면서 자기들 무기를 사들이는 것입니다. 미국은 전쟁 장사꾼 나라입니다. 미국은 세계 전쟁을 자꾸 일으켜서 먹고 사는 무기 장사꾼 나라입니다. 그 무기 장사꾼들에게 좀비 머슴 윤석열은 미국과 일본의 중대장, 미국이 대대장이고 일본이 중대장이고 윤석열은 총알바지입니다. 총알바지. 군대도 안 간 것이 전쟁놀이에만 빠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미국의 세균 실험실 국가이기도 하면서 가짜 유엔사, 여러분 유엔사가 가짜라는 거 알고 계시죠? 유엔 기구에 속하지 않은 유엔 사령부, 미국의 유엔 사령부는 미국의 유령 부대입니다. 유엔에서 돈을 받고 있지도 않고 유엔의 보고 의무도 갖고 있지 않은 미군의 유령 부대입니다. 그것에 우리가 가스라이팅되고 속아왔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속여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7월 24일이 아니고 7월 27일 7.27이 휴전협정 70년 되는 날입니다. 세상 어느 나라가 휴전을 70년 동안 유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70년 동안 가스라이팅 하면서 등골 빼먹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7월 27일 우리는 평택을 포위할 것입니다. 핑크색 천으로 450만 평, 18km, 핑크천을 2만 야드 준비했습니다. 이런 대나무 깃발 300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린 거기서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미군 기지를 포위하고서 평화협정 할 거 아니면 나가라! Peace treaty or out! 평화협정 할 거 아니면 나가라. 우리는 이제 분명히 문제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 미국한테 분명하게 그렇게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들 7월 27일 평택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을 7월 27일 평택에서 뵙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미국의 좀비 윤석열의 퇴진을 우리가 함께 외칩시다. 감사합니다.